죄송한데 춤 영상에서 나온 기능은 언제 보여주시나요?
<laughs> 원하는 게 <laughs> 혹시 뒤에 다른 사람 없죠? <laughs> 네! 다음부턴 착한 아이에게만 보여줄 거예요. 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여러분 자꾸 함장님 괴롭히지 마세요. 함장님 괴롭히니까 자꾸 지퍼 없앤다 그러잖아요.
나 하자 지퍼 없앤다.
<laughs> 자꾸 지퍼 없앤다 그러는데 지퍼 없으면 안 되니까 너무 괴롭히지 마세요. 아시겠죠? 제가 괴롭힐 테니까. <laughs> 제가 괴롭힐 테니까. 네. 따따따따따따따따. 고음곡은 근데 좀 덥네요. <laughs> <clears throat>
오가.
네? 지금 혹시 스피커로 크게 듣고 계시는 분, 혹은 누군가와 같이 듣고 계시는 분, 그리고 뭐 아무튼 뒤에 사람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이제 미성년자 친구들 <clears throat> 잠시 눈 가려! 나가! <laughs> 잠시만요. 이거 근데 MR이 아닌데? 体心を連れて指くわいた我慢の中欲しかったのが理想いらない全てはいらない欲しくがまだ遠くなんていないないないあなたのスタイルなんかはないあなただけのスマイルほらこの世界で今鋭くきらめいた愛情。 여러분, 프로세카 버전은 모르겠어요. <laughs> 강도가 칼 대고 협박하고 있는데 지퍼 좀 내려주세요.
10만원 리액션으로 하트눈 혀지퍼로 하죠.
하트는 혀 지퍼요? 아!
강도가 목에 칼 대고 다시 보여달라고 협박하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진짜요? 빨리 그 강도한테 돈 좀 달라고 해봐요. <laughs> 강도도 단가 맞춰요! <laughs> 아니 뭐 보여주기 싫다거나 그렇다는 게 아니라요. 차라리 지금 사람 많이 없을 때가 나을 수도 있어. 그쵸? <laughs> 자, 잠시만요. 그러면 캡처 하시고 빨리 하셔야 될걸요? 응? 강도 갔죠? <laughs>
강도가 감사하다고 전해달래요.
<laughs> 강도가 예의가 좀 바른 편인데요? <laughs> 강도 고맙습니다.